안녕하세요. 리뷰의 진심인자 도도파파입니다. 먹는 게 가장 즐거운데 운동하기는 싫고 살만 돼지처럼 디룩디룩 찌고 있어서 건강한 아빠가 되기 위해 다이어트가 너무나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즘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베둘레헴 때문에 요즘 숨쉬는 것조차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실제로 결혼식 때에 비해서 현재 체중이 20kg이나 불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당뇨 등 성인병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다? 옥택연의 파란통 맨올로지컷입니다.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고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성분은 가르니시아, 밀크씨슬, 옥타코사놀 함유되어 있고 일일 섭취량은 6정입니다. 먹는 방법은 하루 3번, 1회 2알을 섭취하고 운동 전후로 섭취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5만 개가 넘는 후기를 자랑하고 체지방을 다운, 지구력 up, 간 건강 3중 기능성으로 운동하는 사람이나 건강을 관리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식약처가 인정한 건강기능식품으로 안정성 검사, 인체적용시험 등을 거쳐서 안심하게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와이프가 소녀시대 서현이 모델인 빨간 통을 먹고 있는 걸 보고 나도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생각했는데 요건 이제 그 자매품 파란 통입니다. 이거 먹으면 저도 짐승의 몸처럼 될 수 있을까요? 집에서 홈트로 팔굽혀펴기를 10개씩 3세트씩 하루에 3번 하고 있는데요. 근력 좀 생기면 차츰 개수를 높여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복근 운동을 위해서 아침마다 뒷산 공원에 나가서 거꾸리에 매달려 윗몸 일으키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 힘들어서 10개씩 2세트만 하고 있거든요. 근데 복근이 떨어져 나갈 것 같더라고요. 군장교 시절에는 특급 전사를 놓치지 않을 정도로 건강을 체력을 유지했었는데 정말 세월이 무상합니다. 파란통 성분이 뭐길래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가르니시아 추출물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막아주고요. 옥타코사놀 성분이 신체의 중요한 에너지원인 글리코겐을 증가시켜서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원리라고 합니다. 운동을 할 때 지구력이 늘어나니 그만큼 운동량도 늘어날 수 있겠죠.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다이어트 할 때마다 느끼는 그 무력감을 좀 줄여주는 것 같고요. 또 이제 다이어트 약을 먹으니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좀 플라시보 효과도 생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어서 어서 살이 좀 빠졌으면 좋겠네요.
주요 성분에는 가르시니아캄보지아 2800mg, 밀크씨슬 130mg, 옥타코사놀 40mg을 함유했고요. 기능성 함량이 100% 충족되고 1일 최대 섭취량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약처 인증, 인체적용시험 완료한 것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습니다. 이제 운동 갈 때 꼭 필요한 파트너가 된 택연의 파란통 맨올로지컷. 건강한 다이어트를 계획한다면 파란통 맨올로지컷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